한 세트씩만 진행을 합니다. 맨몸으로.
어, 그거만 진짜 딱 한 세트 하면은.
네, 요렇게.
네. 와, 알이 아주 실하다 이게.
요 방귀 뀌는 요 소리가 나야지 잘하시는 거예요.
아, 저 진짜 방귀 끼는 거예요.
넷. <laughs> 한 열 명 정도를 가정한다고 했을 때 정말 선천적으로 복근이 안 좋으신 분 한두 명을 제외하면은 대부분이 복근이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오, 이거 진짜 솔깃하다. 오, 네, 나와, 나왔어. 봉길님, 어, 드디어 저희 채널에서 어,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어, 스타와 손을 잡았어.
아, 저보다 더 스타님이시네.
자, 이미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유튜버 길브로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 이번에 그 더블유엔비에프에서 지현님하고 같이 무대에 오르게 돼서 되게 영광스러운 자리 했고, 예전에는 이제 스포츠 모델 대회를 많이 뛰었는데 지금은 이제 physique랑 보디빌딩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길브로 봉길이라고 합니다.
어, 어 근데 더블유엔비에프 대회에서 제가 그때 보고서 사실 되게 놀랐어요.
네. 어.
어, 복근이 이게 다른 거보다 복근이 이게 저는 대근육인지 몰랐거든요.
<laughs> 네.
어, 제가 조금 허리가 긴 체형이기도 하고 좀 복근이 약해서 어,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배워보면은 어, 상체를 좀 완벽하게 좀 만들 수 있는데 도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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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렇게 말 나온 김에 또 복근을 한번 좀 봐야 되겠죠, 저희가.
네. 아, 네, 좀 잠깐만.
아, 뭐, 근데 지금 비시즌이고 어, 다이어트 중이 아니셔가지고 아, 굉장히 실례이긴 하지만, 네.
<laughs> 네. 네. 요렇게.
와, 진짜 이게 알이 아주 실하다 이게.
이렇게.
어, 이거 어디에서 깎, 깎아 오셨어요?
<laughs> 아닙니다.
어, 와, 어,
비시즌이라서 지금 많이 없는데 이 옆에다가 이렇게 살짝 제 시즌 사진 한 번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어,
복근 같은 경우가 사실 많은 분들이 되게 하기 싫어하는 운동이잖아요.
네, 그럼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운동 끝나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투자를 하거든요.
어, 저는 막 한 삼십 분, 막 한 시간 이렇게 해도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저도 이제 회원님들이 있는데 대회 나가신 회원님들 한 열 명 정도를 가정한다고 했을 때 정말 선천적으로 복근이 안 좋으신 분 한두 명을 제외하면은 대부분이 복근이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오, 이거 진짜 솔깃하다. <laughs> 어, 저 이제 그러면은 이 뭐 루틴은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
우선은 엄청 특별하지도 않고 사실은 뭐 엄청 뭐 좋은 기구를 쓰는 것도 아니고 맨몸으로. 종목 같은 경우는 처음에 크런치, 그 다음에 다들 아시는 운동일 거예요.
그렇지.
아마 레그 레이즈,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크런치, 그 다음에 이제 knee up, 그 다음에 air bicycle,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종목을 한 세트씩만 진행을 합니다.
어, 어, 어,
이거 한 일 년 정도 하니까는 이렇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와, 야,
비시즌이니까 조금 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어려운 건 없고, 첫 번째 그냥 누워서 처음에는 자 크런치, 크런치를 하는데 이렇게 무릎을 보통 이렇게 올려주시고 크런치를 하시게 되는데 무릎을 이렇게 딱 붙이셔야지 배에 더 힘이 잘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벌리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무릎 배에 힘이 잘 안 들어가고 딱 붙여놓고 배에 힘이 오-, 들어간 데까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오십 개.
어, 되게, 되게 그냥 되게 조금 움직이네요.
네, 많이 움직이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배에 힘만 이렇게 준 상태에서 움직이시면 돼요.
오.
그리고 이게 오십 개가 끝나면 이제 레그 레이즈를 하는데, 레그 레이즈 같은 경우도 무릎을 이렇게 벌려서 하시면 안 되고 펴서 무릎을 이렇게 최대한 붙여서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됩니다, 복근이.
아.
그래서 딱 붙여놓고 거기서 내렸다가 이제 올릴 때 레그 레이즈가 보통 하복부 운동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할 때 이걸 상복부까지 이렇게 리버스 크런치 느낌까지 이렇게 해서,
아. 아, 골반이 들릴 정도로 많아요?
네, 대신 들리는데 허리에, 그러니까 배에 힘이 빠지면 안 됩니다. 오십 개. 그리고 이제 쉬는 시간은 항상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짧게 빨리 하고 빨리 끝내야 되니까. 사이드 크런치. 이건 이제 복사근 운동인데 이렇게 해서 무릎은 구십 도로 세워주고 한쪽 무릎 구십 도, 그리고 팔꿈치가 무릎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그 방향으로 올라가시는데, 이것도 복사근이 그냥 이렇게 수축이 된다는 느낌까지만 올라가시면 돼요.
아, 네. 저는 목으로 했어요, 이제까지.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복사근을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이것도 이제 오십 개, 오십 개, 반대쪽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끝나고 다시 십 초 쉬고 이제 knee up, knee up을 하는데 무릎을 이렇게 올리시는 분도 있고 몸으로 당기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어.
근데 살짝 당긴다는 느낌으로 해줘서 배에 힘이 들어가는 데까지만.
아.
얘도 이게 중요한 게 복근 운동 할 때는 너무 수축을 많이 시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게 허리가 이렇게 말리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항상 힘이 들어가는 데까지만 해서 왔다 갔다 해서 오십 개.
아.
그리고 마지막 십 초 쉬고 에어 바이시클인데 얘도 팔꿈치가 무릎이랑 크로스로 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건데, 이것도 뭐 안 닿으시면 안 닿으시는 데까지만 가셔도 되는데 최대한 닿으려고 노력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것도 하나, 둘, 셋 해서 오십 개.
네. 어. 이거 왠지 악마 운동 같은데. <laughs> 어, 그러면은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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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이백오십인가요?
사이드 크런치가 두 개니까 삼백 개.
이백? 삼백 개요?
네.
아, 오늘 자, 잘 봤습니다.
<laughs>
<laughs> 어, 저 가볼게요. <laughs> 저. 그러면 제가 직접 한번 이걸 한번 해봐야 될 텐데요. 저 좀 사실 겁나요, 지금. 벌써부터 무서운데, 저.
자, 그러면은 한번 자리 한번 누워보시죠. 그냥 너무 긴장 안 하셔도 되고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근데 이미 그렇죠.
이렇게 다리 벌리는 거 아니고.
딱딱 붙여놓으시고, 자, 그리고 한번 올라와 보세요. 어, 이게, 이게 보시면은 빅터님 같은 경우는 이게 가는 방향이 팔꿈치를 봤을 때 이게 요 앞으로 가잖아요. 살짝 이렇게 위로 간다는 느낌으로.
아,
그러니까 원을 크게 그린다는 느낌으로.
오,
어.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거기서 왔다 갔다. 그렇죠. 원을 크게. 자, 셋. 요 느낌 그대로. 자, 넷, 다섯, 그렇죠. 여섯, 일곱, 그렇죠. 여덟, 얘만 줄였다가 풀었다가, 열, 줄였다가 풀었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스물, 쑥쑥, 하나, 둘, 그렇죠. 약간 짠다는 느낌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서른, 와, 잘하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흔, 그렇죠. 약간 수축에 힘 쓰시면서 둘, 셋, 넷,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오케이.
오, 씨.
오!
여기에서 이제 십 초에서 한 십오 초 정도 쉬시면 됩니다.
<laughs> 벌써 힘든데요? 어, 이거 여기 잘못 왔네, 이거.
자, 레그 레이즈 하실 때는 손을 여기 엉덩이 옆에다 딱 대주시면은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진행하실 수가 있고, 자, 한번 해보실까요?
아, 엉덩이 옆에.
그렇죠. 이렇게 등에서 뿍뿍 소리 나는 게 잘하시는 거예요. 밀착을 잘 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자, 쭉 내려가세요. 어, 더 내려가야 돼요. 등이 쭉. 그렇지. 다섯. 오케이. 이 소리가 나야 됩니다. 매트에서 하실 때는 이 소리가 나야 잘 되는 거예요. 일곱. 그렇지. 여덟. 무릎을 좀 더 강하게 쪼, 쪼일게요. 아홉. 그렇죠. 쭉. 열. 그렇죠. 쭉. 하나, 둘. 요 방귀 끼는 요 소리가 나야지 잘하시는 거예요.
아, 저 진짜 방귀 끼는 거예요.
넷, <laughs> 다섯. 자, 조금 더 올릴게요. 여섯, 일곱, 아홉. 자, 스물. 이게 땀하고 매트랑 밀착이 되면 소리 나더라고요. 네, 잘하신 거예요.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올릴 때 살짝 무릎 붙이는 느낌으로. 야무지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쭉. 자, 열 개 남았습니다. 쭉. 와, 잘하신다. 하나, 둘, 쭉, 셋, 넷, 일곱, 와, 와, 두 개 남았습니다.
와, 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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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땀이 나서 카페인 드시고 오셨나? 쭉, 아홉, 하나, 열.
와,
아니, 느낌을 엄청 잘 잡으시네요. 역시 운동 숙, 숙련자라서 그러신지.
와, 이거,
자, 사이드 크런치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씨.
자, 요렇게 딱 다리는 한, 하나 발, 발 요렇게. 그리고 무릎을 이렇게 딱 구십 도. 그리고 구십 도 된 방향 무릎으로 내 팔꿈치가 간다는 느낌으로 손은 여기 복사근에다 딱 대주시고. 자, 요거를 이렇게 줄였다 폈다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시선 무릎 볼까요? 셋, 넷, 다섯. 얘도 원을 좀 크게. 여섯, 이렇게 위로. 자, 일곱, 그렇죠. 여덟, 아홉, 열. 하나, 지금 잡고 계신 요거 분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 분이. 아홉, 자, 자, 스물. 자, 원 조금만 크게 그릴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쭉쭉 여섯. 목으로 말고 여덟, 아홉, 하나, 와.
와, 와, 어, 집에 가고 싶어요.
와, 와. 자, 준비.
저.
<laughs> 자, 시작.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바디 컨디션이 살벌하십니다. 바디 컨디션. 여덟, 아홉, 자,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서른. 하나, 둘, 셋, 무릎 쪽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너무 좋다. 아홉, 열. 이게 처음부터 오십 개 하시는 분이 진짜 드물거든요, 사실은.
와,
자, 그 다음 knee up 가겠습니다. 자, knee up은 대주시고 그냥 약간 요거는 수축하시는 느낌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네.
자, 시작. 그렇죠. 좀 더 당기세요. 자, 둘, 조금 더, 셋, 넷, 당겼다 멈춰보세요. 멈췄을 때 거기서 요 정도 잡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조금만 더, 열, 하나, 요거만, 둘, 그렇지, 수축한 느낌 셋, 넷, 다 짠다는 느낌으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스물, 그렇지, 약간 지금 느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자, 하나, 둘,
와,
자, 화이팅! 셋, 넷, 다섯, 여섯, 와, 일곱, 바로 이거 봐봐. 여덟, 지금 핏줄 나와. 아홉, 자, 마흔, 하나, 이거 봐봐. 핏줄이, 넷.
와,
자, 아, 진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오케이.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이제 air bicycle 하나만 하시면은 루틴 끝이에요. 유산, 유산소라고 생각하시고 다리 올리시고, 자, 다, 다리는 쭉쭉 펴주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아,
그렇죠. 자, 한번 한번 close 해볼까요? 그렇지. 다리 벌리지 말고 붙여서 셋, 넷, 좀 더 크게 다섯, 일곱, 삼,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무릎 쭉쭉, 아홉.
와,
사십한 개 나왔습니다. 자, 열, 하나, 둘, 셋, 넷.
와, 어, 안그리 김서류.
이거 연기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 방송을 아시는 것 같습니다. 안 힘드신데 지금 일부러 힘드신 척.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씨.
이야.
와, 씨.
스물, 하나, 둘.
오, 진짜 이거 힘들다. 와, 진짜 힘들다. 인생 운동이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화이팅! 여덟, 아홉, 열, 서른, 하나, 둘, 셋, 넷.
와, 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두 개 남았어요. 열두 개.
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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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우, 근데 잘하시네. 자, 아홉, 자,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일 등. 일 등이다 이거 진짜로.
와, 일 등이야, 일 등.
일 등.
와, 진짜. 아, 이거 리얼입니다, 이거. 어, 잠깐만, 못해. 아, 진짜 죽을 뻔했네. 이게 거의 시, 진짜 십 분도 안 돼서 이게 땀이. 와.
지금 십 분 안 걸렸죠? 십 분 걸렸나? 여기 혈관이 막 지금 엄청
복근에 힘도 안 들어가요. 와.
혈관이 엄청 올라와요. 그만큼 지금 피가 많이 쏠렸다는 거고 운동이 잘 됐다는 거거든요, 사실은.
와. 와.
한, 한두 달 정도 하시면 안 힘들어져요. 그때부터는 이제 복근 다와 계속 이제 생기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고 꾸준히만 하시면은,
이 알다마 만들려면 이 운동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저는 이 운동을 만들었습니다. 꾸준히만 하시면은 진짜 열에 구 점 구 명은 만드실 수 있는.
아, 이게 지금 제가 해보니까 아, 누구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누구나 가능합니다.
<laughs>
저는 제가 선천적으로 복근이 잘 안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어. 아, 이제 보니까는 빅터님도 복근 담화가 작은 담화가 아니, 아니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몇 개월만 하시면은 엄청 장점 중에 하나가 되실 것 같아요.
와. 아, 근데 또 우리 그 길브로 하면 사실 이분할 정말 유명하, 유명하잖아요.
네. 네. <laughs>
어, 처음에 이제 내추럴 보디빌딩에 대해서 어, 사람들이 되게 많이 알게 된 게, 어, 내추럴은 이분할이다.
네. 아.
또 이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어, 스포츠 모델로 막 뛰시고 그럴 때 저는 삼분할러거든요.
네네네네네네네네. 아, 네네네네.
네, 그래서 이분할에 대해서 좀 한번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 자리를 옮겨서 좀 이야기를 해보실 수 있으실까요?
아. 아, 네, 그럼요. 어, 저쪽으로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고.